오늘 복음의 파스카 축제 과월절은 유다인들의 최대 명절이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인구가 최대 한 15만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과월절이 되면 50만 명 이상이 모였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유다인들의 삶의 중심이었다. 예루살렘 반경 30km 이내에 사는 유대인 남자는 반드시 매년 참여해야 됐고요. 타국에 사는 유다인들도 평생에 한 번이라도 고국으로 와서 예루살렘에서 이 축제를 지내는 것을 소원으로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자들을 보고 계셨다. 전국 각지에서 몰려오는 사람들이 집에서 제물을 해오는 거예요. 출발할 때는 건강했는데 이게 며칠씩 걸려서 도착하다 보니 이 제물이 좀 상합니다. 소가 건강이 안 좋아져요. 어떤 동물은 눈이 충혈되고요. 어떤 동물은 다리를 절게 됩니다. 그래서 흠없는 어린 양을 바쳤다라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게 사실 흠없는 어린 양이란 태어날 이후부터 아예 바닥에 두지 않은 거예요. 어디 이런 비단 같은 데 올려서 키우고요. 나중에 이렇게 축제 때 성전에 올 때도 이렇게 안고 왔어요. 바닥을 못 밟게. 그러니 얼마나 애지중지하게 데리고 온 제물이었겠어요. 그런데 성전 입구에는 이 제물을 이제 검사하는 검시관이 서 있었어요. 먼저 눈알부터 까뒤집어 보고요. 충혈이 돼 있으면 못 들어갔어요. 그다음 다리를 절면 안 되겠죠? 그래서 성전 바깥 뜰에는 자연스럽게 시장이 형성됐어요. 제물을 사고 파는 시장. 예수님께서 그걸 보고 뭐라고 하신 게 아니에요. 장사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는 그 시장이 성전 안까지 들어왔다는 게 문제였어요. 그리고 여기에 종교 지도자들의 기득권이 들어있었다. 고향에서부터 끌고 온 소가 다리를 절길래 성전 앞 시장에서 아주 헐값에 팔고 다시 비싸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입구의 검시관들은 별별 꼬투리를 다 잡는다. 털 색깔이 왜 이래? 다리가 좀 흰 것 같은데 하면서 통과를 안 시켜주는 거예요. 결국 성전문을 못 통과하고 그 안에 들어가서 엄청 비싸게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득은 기득권층에게 고스란히 돌아갔다. 아주 몹쓸 사람들이죠.
그리고 환전상을 뒤집어 엎으셨다고 되어 있어요. 율법에 따르면 성전에 참배하는 모든 19세 이상의 유다인들은 성전세를 내야 됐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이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우리 어르신들 일제시대 때 일본의 지배를 받았듯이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로마의 화폐가 공용화폐였어요. 근데 그 공용화폐에는 황제의 얼굴이 그려져 있었거든요. 그리고 우리의 신 카이사르라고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맨날 이 돈을 써야 되니까. 아니, 하느님은 한 분뿐이신데 그런 동전을 써야 되는 거예요. 이 자체가 하느님을 배신하는 일이다라고 생각했고요. 맨날 데모를 일으켰거든요. 이 돈 쓰고 싶지 않다고. 그래서 로마 정부는 성전 안에서만 쓸 수 있는 화폐는 만들어도 된다라고 했어요. 그게 바로 세켈이라는 은화였어요. 성전세가 반세켈이었대요. 그리고 보통 양 한 마리가 2세켈 정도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 자기 나라에서 쓰던 그런 동전들과 로마의 동전을 거기서 바꾸는 거예요. 성전 안에서만 쓸 수 있으니 성전 화폐라고도 불렀습니다. 그리고 거기 카이사르의 얼굴을 지워버리고 갈대를 그려놨어요. 그래서 세례자 요한이 자기에게 세례받으러 오는 사람에게 이런 말을 했죠. 너희가 무엇을 보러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냐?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갈대는 이 들판에 휘청거리는 갈대가 아니라 돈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돈 때문에 나간 거냐? 아니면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 보러 나간 거냐? 권력자들 보러 나갔냐라는 것을 물어보는 거예요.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장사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또 장사의 본질이 이윤을 남기는 거잖아요. 그럼 뭐가 문제냐? 그 장사를 어디서 하고 있느냐? 지금 성전 안에서 장사판이 벌어지니 그게 문제다. 이런 일은 2000년 전 이스라엘에서만 일어났을까요? 지금도요. 오늘도 여전히 이 세상에서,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또 내 영혼의 공간 안에서 매일매일 벌어지고 있는 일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의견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자기중심성.
성전에서의 모습과 밖에서의 모습이 다른 이중적인 신앙생활. 십자가의 고통 없이 맞바로 영광만 추구하려는 안일한 자세. 기복적인 또 이기적인 신앙. 남을 쉽게 용서 못하는 옹졸한 마음. 이런 것들을 우리는 몰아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주님의 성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이 장사를 중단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늘 하신 행동은요, 유다인들에게 공분을 사고 나중에 탄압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히실 거라는 걸 잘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도 아버지를 향한 열정이 그 모든 걱정을 집어삼켰다. 신앙을 지키는 게 오히려 내가 사는 걸 더 힘들게 만들 때가 있어요. 세상에 사는 게 더 힘들어질 거라는 걸 알면서도 주님의 사랑을 멈출 수가 없는 거. 수도공동체에서의 소임이 내 삶을 더 힘들게 만들 거라는 걸 알면서도 그분 사랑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는 거. 이게 오늘날의 신앙생활이어야 합니다. 19절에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예수님께서 엄청 시적인 시인 같은 표현을 쓰셨어요. 그래서 허물다라는 단어는 류사테라는 단어인데요. 이거는 죽이다라는 말과 같은 뜻이에요. 그리고 허물어라 했으니 반대로 지어라, 다시 짓겠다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짓겠다인 건축 용어는 오이코도메오라는 용어예요. 이거는 그 반석 위에 집을 짓다 할 때 그 짓다거든요. 근데 그 표현을 쓰지 않으시고 에게요라는 말을 쓰셨는데요. 이 단어는요, 그냥 몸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중에 부활하실 때 쓰는 그 용어예요. 에게요. 그러면 이 말씀은 보이는 건물을 허물면 내가 3일 만에 다시 재완공하겠다라는 뜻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의 육체를 두고 하신 말씀이에요. 이제는 눈에 보이는 성전은 의미가 없다. 왜? 참된 성전인 내가 왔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얼마나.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표징을 요구한 사람들이 정작 알아들었다 못 알아들었다? 전혀 못 알아들었다. 그럼 제자들은 알아들었겠죠? 22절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그분께서 이르신 말씀들을 믿게 되었다.
이 제자들도 언제나 한 박자 늦어요. 이 모든 진리를 말씀하실 때는 못 알아들어요. 저게 뭔 소린가. 지금 나에게 닥친 어떤 상황들, 내 어려운 지금 이 벌어진 일들 우리 못 알아들어요. 왜 나만 갖고 그래? 근데 그게 다 성취되고 이루어지고 나면 아, 그때 그 말씀이 이 말씀이었구나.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한 번도 인내하심을 멈추신 적이 없어요. 끝까지 기다리세요. 그리고 결국 그 눈을 열게 하셔서 새로운 공동체, 또 새로운 성전으로 묶어주셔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지어져 가고 새로운 성전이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참된 성전, 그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머물러야 하는데 나는 신앙이니까, 나는 수도자니까 라는 명목으로 여전히 장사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영혼의 성전 안에서마저 장사를 하고 있진 않는가. 지금 내가 이렇게 순명하고 살다 보면 이 길에 고난이 올 거고 내가 불이익을 받게 된다는 걸 알면서도 내 순명은 그 모든 것들을 집어삼킬 만큼 힘이 있는 고백인가? 결단이 있는가? 허물고 다시 지어야 합니다. 내 안의 성전에 나만 가득 들어있고 내 생각만 가득 차 있다면 오늘 그 성전을 허물고 주님이 거처하시기에 가장 좋은 구조로 다시 세워야 합니다. 당장은 깨닫지 못하고 더디고 더디게 받아들이고 있지만 나를 끝까지 기다리시고 기다리시고 결국 참된 성전이 되게 하실 그분의 사랑 앞에 또다시 결심하시는 사순 제3주일이 되시기를, 그런 은총이 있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